유선부터 시작해 미니, 접이식, 서큘레이터까지 다양한 선풍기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내세우고 있는 건 바로 무선 선풍기예요. 에어컨, 제습기, 무선 선풍기만 있으면 끄떡없는 여름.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아이템은 바로 무선 선풍기입니다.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오늘도 진짜 다 샀다고. 참고로 한 개는 광안리 소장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는 미지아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 따로 높이 조절은 불가해요. 회전은 좌우 상하로 가능한데 좌우는 약 150도, 상하는 약 95도 가능합니다. 서큘레이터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무게는 3kg이 넘어요. 핸들은 따로 없어서 스탠드를 잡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날개는 기본 7엽과 추가 5엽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모터는 BLDC입니다. 전용 앱을 통해 컨트롤할 수 있고 리모컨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단 올해 제작 상품엔 미포함이라고 하네요. 헤드에 5개의 조작 버튼이 있고 바람 모드는 총 4가지입니다. 충전은 포함된 마그네틱 충전기로 할 수 있는데 결합했을 때 자석으로 붙어서 수월하게 할 수 있고 배터리 용량은 2500mAh입니다. 세척은 헤드 뚜껑을 열어 날개를 분리해준 뒤 닦아내주면 됩니다. 미지아는 해외 상품이라 AS가 필요할 시 고객센터 문의가 필요해요. 상품에 따라 국내 AS가 불가할 수도 있고 되더라도 장시간 소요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미지아는 3세대부터 6세대까지 있는데 큰 차이는 날개수와 서큘레이터 기능 유무 정도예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10만원대 초반입니다. 다음은 신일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높이 조절은 두 가지로 가능해요. 회전은 역시 좌우 상하로 가능합니다. 좌우로는 최대 약 120도, 위로 약 85도, 아래로 약 10도 가능해요. 서큘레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4kg이 조금 넘네요. 헤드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이 편리해요. 날개는 총 9엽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터는 BLDC입니다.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아래쪽 보관함에 넣어 보관할 수 있어요. 총 5개의 조작 버튼이 있고 바람 모드는 총 3가지입니다. 다이얼에서 현재 상태와 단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충전은 포함된 케이블로 할 수 있고 하단에 직접 꽂아 충전해야 해요. 배터리 용량은 4400mAh입니다. 헤드 뚜껑을 열고 날개를 분리해서 세척할 수 있어요. AS는 한 달 내 제품 결함일 경우 새 제품으로 교환이 가능하고 구매 내역을 증빙하면 구입일자 기준으로 1년 무상 AS를 받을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10만원대 후반입니다. 마지막은 르젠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두 가지로 높이를 조절해 사용할 수 있어요. 르젠도 좌우 상하로 회전이 가능한데 좌우는 약 90도, 상하는 원하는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역시 서큘레이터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무게는 3kg이 조금 넘어요. 손잡이는 따로 없지만 헤드 부분 홈을 이용해 들고 옮길 수는 있어요. 날개는 기본 7엽, 추가 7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는 BLDC예요. 전용 앱을 통해 조작할 수 있고 블루투스 연결 방식입니다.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고 헤드에 자석으로 부착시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조작 버튼은 총 4개이고 바람 모드도 4가지예요. 중앙 다이얼을 돌려 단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충전선을 하단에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데 불편하다면 충전 도크를 별도 구매해 쓸 수 있어요. 도크에 전원 버튼도 있고 USB 단자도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5000mAh예요. 세척도 동일하게 헤드 뚜껑을 열어주고 날개를 분리해 닦아주면 돼요. AS는 구매일 기준 1년 이내는 무상, 그 이후에는 유상으로 가능해요. 다만 사용자 과실로 인한 고장은 추가 수리 비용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가 약 10만원대 초반입니다. 소음 테스트. 각 제품의 단계별 소음과 거리를 두고 측정했을 때 더 조용한 제품을 찾아볼게요. 먼저 미지아입니다. 자, 그럼 최저 단계는 약 40.8dB, 최대 단계는 약 65.5dB이네요. 다음은 신일이에요. 최저 단계는 약 39.9dB, 최대 단계는 약 58.5dB. 르젠도 알아보겠습니다. 최저 단계 약 42.9dB, 최대 단계 약 64.5dB입니다. 이어서 이번엔 조금 떨어뜨려 최대 단계로 측정해볼게요. 미지아 약 52.2dB, 신일 약 46.9dB, 르젠 약 47.8dB. 빠르게 다시 보면 가까운 곳에서 최저, 최대 단계 모두 신일이 더 조용했고 거리를 두고 측정했을 때도 신일이 더 조용했어요. 신일이 평균적으로 소음이 적었습니다. 바람세기 테스트. 각 제품을 최저, 최대 단계로 설정 후 측정기로 측정했을 때 바람세기가 가장 강한 제품을 찾아볼게요. 먼저 미지아입니다. 최저 단계는 수치 측정이 안 될 정도로 가벼운 바람이 나왔어요. 그리고 최대 단계는 약 4.6m/s네요. 다음은 신일입니다. 최저 단계는 신일도 측정이 안 되는 가벼운 바람이었어요. 그리고 최대 단계는 약 4.4m/s입니다. 마지막 르젠이에요. 최저 단계는 르젠도 측정이 안 되네요. 이어서 최대 단계는 약 5.2m/s가 나왔습니다. 측정기 수치로는 르젠의 세기가 가장 강했습니다. 바람거리 테스트. 먼저 각 제품에 비닐 커튼을 부착해 최저, 최대 단계로 작동시켰을 때 바람이 퍼지는 모습을 살펴볼게요. 미지아부터 시작! 최저 단계에서는 변화가 거의 없었고 최대 단계에서는 직선으로 뻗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에요. 다음 신일도 보겠습니다. 최저 단계에서는 살짝 흔들리지만 뻗어나가진 않았고 최대 단계에서는 경사진 직선으로 길게 뻗는 모습이에요. 마지막 르젠입니다. 르젠도 최저 단계는 큰 움직임이 없었지만 최대 단계에서는 일직선으로 쭉 뻗어나갔어요. 각 제품의 최저, 최대 단계로 작동했을 때 바람이 퍼지는 모습을 확인해봤어요. 그렇다면 난이도를 조금 높여 촛불로 살펴볼게요. 촛불을 세워준 뒤 최저, 최대 단계로 작동시켰을 때 촛불을 더 많이 끈 제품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미지아입니다. 총 10개의 촛불을 최저 단계로 작동했을 땐 촛불이 잘 꺼지는 듯 하다가 최종적으로는 한 개만 꺼졌어요.
그럼 이번엔 30개의 촛불의 최대 단계로 작동해볼게요. 작동이 시작되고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꺼지는 모습이에요. 한 개가 살아나나 싶었지만 30개 모두 껐습니다. 이어서 신일입니다. 같은 위치에서 최저 단계 시작! 다 끄는가 싶었는데 버티는 촛불이 있네요. 뒤에 놓인 촛불은 잘 끄고 맨 앞에 촛불은 못 껐어요. 총 9개 성공! 그럼 최대 단계도 볼게요. 작동과 동시에 순서대로 꺼지는 촛불... 다시 살아나는 촛불 없이 30개 성공! 마지막 르젠입니다. 역시 같은 위치에서 최저 단계를 작동시키자 한 번에 쭉 꺼지는데 뒤쪽에 촛불 한 개가 되살아났네요. 르젠은 총 9개 성공. 이어서 최대 단계입니다. 앞에서부터 쭉 꺼지고 이번엔 살아나는 촛불 없이 30개 성공! 다시 살펴보면 세 제품 모두 최저 단계에서는 비슷하게 아주 약한 바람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최대 단계에서는 미지아는 약간의 포물선 모양, 신일은 약간 경사진 직선 모양, 르젠은 일직선으로 쭉 뻗어나가는 모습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촛불 끄기 최저 단계에서는 미지아는 1개, 신일과 르젠은 9개를 껐고 최대 단계에서는 세 제품 모두 30개를 끄는데 성공했어요. 촛불 끄기는 최저, 최대 모두 신일과 르젠이 많이 껐어요. 발열 테스트. 이번에는 각 제품을 최대 단계로 동시에 1시간 동안 작동시켰을 때 모터의 발열이 더 적은 제품을 찾아볼게요. 세 제품 모두 최대 단계로 설정 후 작동 시작! 이제 1시간 동안 기다려보겠습니다. 작동이 완료되고 먼저 열화상으로 확인해볼게요. 먼저 르젠은 헤드 쪽에 아주 살짝 발열이 있어요. 신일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하단부 근처에 살짝 열이 오른 모습이에요. 미지아는 비슷한 위치에 온기가 보이긴 해요. 그럼 더 정확한 판단을 위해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지아 아래쪽은 약 25.7도, 모터 쪽은 약 24도가 측정됐네요. 다음 신일 아래쪽은 약 24.2도, 그리고 모터 쪽은 약 23.8도입니다. 마지막 르젠 아래쪽은 약 24.1도, 모터 쪽은 약 24.3도네요. 온도 측정으로는 신일과 르젠이 낮았지만 세 제품 모두 큰 차이 없이 비슷한 정도입니다. 공기순환 테스트. 이번엔 각 제품에 포함된 서큘레이터 기능도 볼게요. 제품 근처에 비닐 커튼을 달아주고 작동시켰을 때 비닐 커튼이 흔들리는 위치를 살펴볼게요. 먼저 제품 놓을 자리 주변 곳곳에 비닐 커튼을 달아줄게요. 측면, 정면, 후면에도 골고루 부착하고 천장에도 달아주겠습니다. 그럼 미지아부터 시작! 작동을 시작하자 천장 쪽으로는 바람이 잘 갔고 이어서 천장 뒤쪽과 사이드 부분까지는 미세하게 흔들리는 부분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제품 후면 쪽은 흔들림이 전혀 없네요. 다음 신일도 볼게요. 제품 근처 천장 쪽은 강하게 바람이 도달했고 그 옆쪽 천장까지도 바람이 닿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신일도 제품 뒤쪽은 바람이 닿지 않네요. 마지막 르젠입니다.
작동을 시작하자 바로 위쪽 그리고 천장 사이드까지 바람이 닿았어요. 천장 뒤쪽은 미세하게 흔들리네요. 르젠도 제품 뒤쪽은 바람이 닿지 않는 모습입니다. 각 제품의 서큘레이터 기능으로는 비닐 커튼을 이 정도 흔들었어요. 그럼 온도에도 변화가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큘레이터 기능으로 에어컨과 함께 10분 동안 작동시켰을 때 온도 감소가 더 큰 제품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미지아예요. 현재 온도는 약 25.2도입니다. 에어컨 온도는 20도로 설정해 줄게요. 그리고 최대 단계로 서큘레이터 작동 시작! 그러면 10분 동안 작동시키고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미지아는 22.8도까지 온도를 낮췄어요. 10분 동안 약 2.4도 낮췄습니다. 다음은 신일이에요. 역시 최대 단계로 서큘레이터 모드 사용하겠습니다. 현재 온도 25.2도에서 시작할게요. 10분 동안 에어컨과 함께 작동시킨 뒤 온도를 확인해보면 신일은 22.4도까지 온도를 낮췄습니다. 10분 동안 약 2.8도 낮췄네요. 마지막 르젠입니다. 최대 단계로 서큘레이터 모드를 사용해줄게요. 동일하게 25.2도에서 시작! 10분이 흐르고 결과는? 르젠은 21.6도까지 온도를 낮췄어요. 10분 동안 약 3.6도 낮췄습니다. 다시 살펴보면 바람을 보내 크게 흔들린 부분은 세 제품 모두 엇비슷한 모습이었어요. 약하게나마 흔들렸던 부분들도 4-5군데 정도로 편차가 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함께 사용했을 때도 온도 감소폭은 르젠이 컸지만 대체로 2도에서 3도 정도의 차이를 보여줬어요. 그래도 온도 감소가 가장 컸던 건 르젠입니다. 배터리 테스트! 마지막 테스트는 무선으로 사용하는 선풍기의 배터리를 살펴볼게요. 각 제품을 모두 완충해준 뒤 최대 단계로 작동시켰을 때 더 오래 작동되는 제품을 찾아보겠습니다. 완충된 세 제품을 정해진 위치에 두고 최대 단계로 시작! 시간이 흐르고 아직까지는 모두 잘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자 가장 먼저 르젠이 방전됐어요. 아직 미지아와 신일은 계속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제품 모두 마지막 힘을 쓰고 있는 듯한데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이때 신일이 먼저 자동으로 최대 단계에서 중간 단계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자 신일 먼저 방전! 잔량이 얼마 안 남은 듯하지만 미지아가 아직까지 계속 작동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작았는데 오래 살아남은 건 미지아입니다. 최종 결과! 여름맞이 편리함이 2배! 무선 선풍기 결과를 정리해볼게요. 먼저 단계별, 거리별로 소음을 측정했을 땐 신일의 소음이 모두 평균적으로 적었어요. 측정기로 살펴본 바람세기에서는 미지아와 신일은 비슷한 수치였고 르젠의 측정값이 높았어요. 이어서 촛불을 껐을 때는 최저 단계에서는 미지아는 1개, 신일과 르젠은 9개를 껐고 최대 단계에서는 세 제품 모두 30개의 촛불을 끄는데 성공했어요. 발열을 확인했을 때는 세 제품 모두 발열이 심하진 않았지만 신일과 르젠이 비교적 더 낮았어요. 서큘레이터 모드에서는 바람이 닿는 부분과 온도 감소까지 비슷한 수준이었지만 르젠이 에어컨과 함께 사용했을 때 온도 감소차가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 시간에서는 미지아가 2시간 이상을 기록하며 가장 오래 갔어요. 끝으로 가격은 검색가 기준 10만원대 초반으로 미지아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럼 광고 안 받는 리뷰 광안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